자, 들어가 볼게요. 제가 이거 지금 다행이다, 다행이다. 니네 둘이 뭐해? 왜 여기서 눈빛을 교환하고 있었던 거지? 내가 오니까 쑥 피하는데? 설마 아니지? 우리 신성한 뭐 아니면 도에서 연애제 같은 건 하면 안 돼. 니네 둘이 어디 가려고? 나 따라갈래. 나 니네 가는 데 따라갈래. 왜 안 가냐고. 내가 가야 갈 거야? 둘이 무슨 얘기를 방금 지금 무슨 얘기한 거지? 뭘 속삭인 거야? 이 신성한 섬에서. 어허! 어허! 이거 보소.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어색하게 마치 따로 앉은 것처럼 앉은 게 우연이라고. 이 좁아 터진 이 섬에 꼴랑, 저까지 해서 10명밖에 없는 그 중에 둘이 연애를 한다? 그러다 헤어지면 이사 나가겠다 그러면 어떡하냐고. 이 핑크빛 기류 어디 갔지? 제스민? 여러분 섬에서도 이렇게. 오호! 이거 봐라. 야, 니네 진짜 너무하네. 야, 너 앨런, 너 지금 당황해가지고 아무 말이나 하는 거 맞지? 어? 제스민 나랑 얘기 좀 해. 넌 무슨 말을 할래? 그 스마트폰에 뭐가 있지? 앨런이랑 주고받은 카톡 같은 게 있는 거 아니야? 너굴톡 이런 거 있는 거 아니냐고. 가서 운동해. 너 맨날 운동하잖아. 헬스하라고. 송글아. 송글아, 이럴 때가 아니야, 지금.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고. 이럴 때가 아니야. 네가 앨런하고 얘기 좀 해봐. 이 섬의 평화를 지켜야 되지 않겠니? 더라고요. 그래서 오! 송글. 너 왜 고민해? 어? 비밀스러운 나무? 우리 섬에서 안 만나고 나 마일섬 가서 만날 거야. 좋아. 그래, 마일섬에서 만나라고. 만날 거면 마일섬에서. 오케이? 너무 좋다. 우리 썬글이 안녕. <laughs> 마일섬에서 여친 만날 거야. 좋아. 똑똑하게 기억하고 있군. 말 한 번만 할까? 아, 귀여워. 만들어야 내 다리를 위해서 좀 어떻게든 얻어보고 싶어가지고 돌리고 있는데 제스민, 아이고, 제스민은 졸고 있는데 우리 선글이가, 잠깐만, 니네 둘이 왜 같이 있지? 필이 오는데. 어? 어허, 이거 느낌 오죠? 이거 쎄하네. 니네 둘이 지금 여기서 어째서 이렇게 같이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니? 어허, 어허, 이거 보게. 너 왜 이렇게 듬직하게 앉아있는 거야? 제스민 옆에서. 너 앨런이랑 지난번에 앨런이랑 어허, 오허, 이거 봐라. 앨런이랑 잘 되고 있는 거 아니었어?
파국이다.
둘이 같이 졸아요. 둘이 같이 졸고 있어요. 이게 뭐지? 제스민이 양다리를 걸치고 있어요. 섬에서 연애 금지해놨더니 썸을 두 동물이랑 타? 제가 역시 공사를 너무 열심히 하면 이렇게 일이 터지네요. 응? 내가 공사를 열심히만 하면 이렇게 꼭 일이 터져. 어? 앨런이! 앨런이 알게 된 거 아니에요? 우리 앨런이가 이렇게, 우리 앨런이 맴짓. 안 돼! 그래, 섬이 싫어서 나가는 게 아니잖아, 지금. 내 네 마음을 안다. 앨런아, 너는 못 가. 넌 지박령이라고. 그리고 여자친구 따위 없어도 돼. 어? 다 있게 돼 있어. 시간이 다 해결해 줄 거야. 어? 비록 선글이랑 제스민이 꽁냥대는 거 보면 짜증나서 미칠 것 같겠지만 다 지나간다. 응? 다 지나가.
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.